네, 저도 저의 미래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을, 아니, 미래를 본다기보다 저의 현재의 모습을 이렇게 잘 연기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재밌, 전 제가 시청, 관객의 입장에서 잘 본 것 같고요. 재미, 재밌던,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음, 일단 영화, 첫 영화 한 소감은요. 어, 어제부터 너무 떨렸는데요. 음, 드라마에 이어서 연기를 다시 하게 돼서 되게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, 그래서 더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고, 어, <laughs> 너무 떨리고, 어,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는 구십 년대를 경험해봐서 너무 되게 신기했었던 것 같아요. 삐삐도 처음 봤고요. <laughs> 또 그런, 그런 씨디 플레이어도 되게 신선했던 것 같고, 음, 되게 좋, <laughs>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훈 오빠처럼 자상한, 어, 분이 첫사랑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<laughs> 들었습니다. 어, 첫사랑은 아직 안 해봤지만 그래도 저도 좋아하는, 좋아한 적은 많았기 때문에 그 감정들을 생각하면서 연기했던 것 같아요. 그게, 그게 첫사랑인가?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음, 저도, 저도 첫 영화라서 너무 떨렸었는데 항상 옆에서, 어, 자신감과 잘 이렇게 북돋아 주신 감독님과 <laughs> 제훈 오빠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정말, 어, 기억, 어, 여러분들이 보시면 정말 후회 안 하고 십 년, 이십 년 기억에 남을 영화일 거라고 믿고요. 어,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